그 이야기를 했더니 세모골, 저기 세모골이 이제 한문으로 조항, 조 세자에. 여기 연구하는 분들이 책에는 요 지점을 이 하성의 그 남문, 남쪽 문이다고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뭐 이제 성을 쌓은 정확한 시기는 알 수 없으나 백제가 신라의 침입을 막기 위해 쌓았다고 전해지며 임진왜란 때 왜적의 침입을 막기 위하여 고쳐 쌓았다고 한다. 정유재란 때 이일 장군이 가토 우키요마사 이게 되긴요. 가등청정의 왜군과 치열한 전투를 벌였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전설로는 이제 뭐 누이 동생이 어떻고 여성이 어떻고 치마성이 어떻고, 그러니까 이제 지도에는 저게 옛 고지도에는 이제 하성이란 말은 없고, 여성, 계집 여자의 성여자 계집 여성으로 나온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좀 붙을 거는 백제가 하고 신라하고만 자꾸 기억하는데 오히려 이제 백종수 선생님도 하는 게 이제 저 뭐 가야하고 뭐 어떻게 그게 더 뭐 맞는 이야기인가 같기도 하고 뭐 그렇대요.
파면 나중에 애기가 흔들리나 모를 거라고 예전에.
이제 뭘 어떤 아줌마가 뭐 무슨 뭘 흘리고 막 그런 게 있겠지. <laughs> 하면 임금님이 뭘 흘렸을란지.
저쪽 한 거.
아래.
예.
들돌.
들독까지 들독. 들독.
아, 네. 그, 아,
만개, 만개, 만개.
망개랑 들독이랑 다른 거 아닙니까?
같은 말 같아요.
네?
그 들독은 이제 말하자면 힘자랑하는 들독 극이고, 망개는 땅 다지는.
예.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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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줘야 되지.
네.
너무 보호를 하다가는 안 되고.
여기는 길은 좀 해놓고, 예. 그다음에 많이 안 빼야 될라.
그걸 그래 우리가 이제 잘 못 챙겨야 되는데 그거를.
근데 저쪽으로 오는 시간이 많이 걸리긴 많이 걸리네요. 예.
아, 지금 벌써 시간을 많이 지금 물속에 숙제네.
네네네.
지금 가면 이거 한 바퀴 도시고 이제 내리막으로 내려가시는 길이에요.
아니, 저쪽으로 아줌마.
아직은 지금 예, 꼭대기가 뭐 올라갔지.
아, 예.
좀 더 올라가요.
저 이쪽으로 보면 아직까지 돌이 좀 쌓여 있는 게 보여요.
이래서 지금.
옆으로 저쪽으로 파서 캐내고 딴 데서 주웠겠지, 그죠?
이게 적하가 의외로 돌이 없는 지역이라요. 이게 천골짜기도.
예. 그러니까 저기 뭡니까 한수 뭐 돌이 없으니까.
못하고 이제 노산촌 또랑 쌀 때 막 다 들어가다 가지.
예.
이게 뭐 무슨 나올란가? 발굴 탑이군.
우와, 나왔다. <laughs> 돌.
<laughs>
<laughs>
이 계단은 아니지. 그냥 돌 성터지.
그러니까 뭔가 모르겠어. 그러니까 하여튼 이제 이게 뭐 그냥
이게 돌기둥 뭐 이런 게 있는가? 근데 여기가 그걸로 보면 <laughs> 문이 있거나 뭐 이런 거 아닐까? 왜냐면 요 높고 저 높고 이런데 여기가 낮으니까.
그렇죠. 이제 문이 있었겠지. 그러니까 이제 이런 돌이 싼 걸 구부러진 게 하잖아요.
네. 네네.
이게 그냥 높다 말이잖아, 이게 이거.
네네.
아, 이게 그건 절반?
예. 반 정도 되는 겁니까?
절반이 안 되겠다. 그게.
아, 성이 크네.
성둘레 우리가 지나온 길이.
예.
뭐 말을 알아듣지.
나는 아까 이야기 할까 말까 하다가 우리 회의, 뭐 정식 회의 아니라 가지고
예. 예. 예.
이번
그러니까 지역 분열시킨다고. <laughs>
<laughs> 이제 그런 말을 많이 자꾸 퍼뜨리지 사람들이.
예. 사실 이만큼 밑에서 이만큼 높아 이게 성으로 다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엄청난 부장을 밑에서 이까지만 이만 했어도 문화재는 안 따지더라도
네네네. 네. 저 위에까지 지금 다 쌓여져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원래 생긴 게 이렇게 쪼개진 게 이해가 안 가네 이게. 이게. 난 따듬었다고 생각했더만 이거 따듬은 게 아니고 원래 생긴 돌이 원래 저렇게 쪼개졌나?
이거 어때요? 예?
삼국시대나 가야시대 싸닥하면 뭐 거의 뭐 1500년.
아, 그러면 요가 옛날에 가야 땅입니까?
이제 그게 그렇지.
네네, 가야죠. 예.
가야지요. 예. 가야,
그죠. 저 고령가야, 그죠? 고령가야하고 여기가 관련돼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본다면은, 예. 지금 그 가야 그 유적지가 거창에도 좀 발견되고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것도 그런,
그 지난번에 저기 요 송천 휴게소 있는데 그 발굴한 게 그게 가야 유적지 사업으로 발굴한 거거든.
예. 네네. 그렇죠. 가야죠. 네네. 그 성기성 밑이죠. 그게 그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그 짐승구멍이겠지 뭐.
네?
뭐.
와, 이거 막 밑으로 막 꺼지는 거 아닙니까? <laughs> 잠깐만, 작대기 좀 집어있어. <laughs> 이야. 아니, 여기 돌이 있어요.
<laughs> 아마 돌 무너진 틈으로 뭐 구멍 있겠지.
이쪽으로 다. 이거 한 뭐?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 밑으로 보십시오. 지금 돌이 무너져서 그럴까?
있겠지.
이게
<laughs> 이겠지, 이게.
다 무너져서.
그럼 이게 이제 기초가 도대체 어디라 말이야, 기초가 맨 처음에 <laughs> 놓은 돌이. 이거 딱 파보면 좋겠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밑으로 계속 내려온 거야.
그러니까 기초가, 그러니까 이제 맨 처음에 놓은 돌은 이거부터 쌓아 올리거나 이거부터 쌓아 올리거나 이렇게.
네네, 네네. 예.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도 보면,
예. 이게 싼 돌인지 아니면 무너진 돌인지 헷갈리네.
그렇지, 네네. 예, 예. 나중에 이걸 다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빨리 싹 끌어내고.
예, 예. 그래야 이게 어떤 건지 좀 규명할 수가 있지.
에이,
<laughs>
이거는 다 무너진 것 같은데.
비슷하게. 그 이게 H자가 편다 하는데 뭐 내가 좀 사실 뭐 하겠나.
음. 뭐, 그 페인트로 써놨는 거야? 아니면은?
아니 그러니까 이제 뭐 돌로 이렇게 H자로 비행기가 앉아도 안 꺼지게 했겠지 뭐 돌 같은 걸로 이래.
응, 응.
예.
아, 네. 음. 야, 여기 두릅이 많아요. 이사죠. 저기도 있고. 막 잡았는데 가시에는 <laughs> 보니까 다 두릅이네.
지금 여기는 이제 성터 내려가는 길입니까?
네, 네, 저쪽으로 이제 동네로 가는 길이에요.
아, 요것도 지금 요 돌도 성터지.
아, 네네, 여기도 성 주변.
예.
이건 나무죠? 이거는.
그러니까 말하자면 추측을 하면 여기가 이제 서문이 돼, 서문이 서쪽 문이라 여기가 서쪽 같은데 이게 북문이 될란가 서문이 될란가 뭐 같은. 그래서 여기 길잖아 말이지. 여기 요쪽까지 해볼게요.
네네네, 네. 네. 여기가 제일 난코스인 것 같아요.
예. 아니 뭐 예측하면 힘 안 들어요. 그러니까 저 성뚝이 성벽이 여기
음,
저기 얼음나무 이 아래에 많거든 이게.
네. 저번에 우리 여름에 왔을 때,
그때 얼음을 땄던가 봤던가.
네, 땄어요, 땄어요. 예,
우리가 추측을 하면 이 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제 물샘이가 있어야 되는데 아마도 이제 우리 추측에는 물이 여기서 많이 많이 나니까 요쯤이
예, 예, 예. 집수부. 예,
이 성의 대빵이 살고 관리하는 집이 있었을 거다. 이제 문제는 여기를 파집이 가지고 뭘 발굴해야 되는데, 발굴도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이게 뭐 이 주민들이 씨를 파집해 가지고 지금 뭐 밤 만들고 하면 헛방인데 이거 어찌냐 말이라 그걸.
예, 예. 음. 근데 예전에는 그러니까 이 나무들이 그 적어도 뭐 한 50년 이내잖아요. 이 나무들 다.
그렇지, 여러분 다 뭐 20, 30년 뭐.
그죠? 그러면은 그 당시는 여기가 그거 어릴 때는 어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나도 뭐 기억 안 나면 모르겠는데 70년대 80년대까지도 내가 81년부터 농사짓거든.
여기. 예, 예, 네.
이제 지게지고 뭐 계속 81년, 82년, 84년 경기를 84년 사는데 그때까지 나무가 귀했어요.
음,
이게 다 민둥이라 민둥.
그때까지.
이런 나무가 없을 수가 없어.
아, 그때도?
예.
네네.
내가 처음에 내려와가지고 나무가 없어가지고 그 뭐 아가씨 나무하고 그 노가시락 하는 거 그거 막 갖다 우리 집 사람 갖다 떼가지고 우리 집 사람이 막 지금도 그걸 이야기하는데.
예, 예.
예. 아니 계시어요. 가서 제가 드릴게요. 예.
음, 그래서 이제 저 앞에서부터 이것도 이거는 그럼 뭘까요? 성의 약간일까요?
요거.
예. 이것도 성의 역할 아닌가?
그래 하여튼 저게 이제 최석길 회장님은 저게 성 둘레가 1.5km라고 할 때 요리 해가지고 1.5km가 된 거 아니야?
예. 예.
그렇게 얘기했지. 몇 동을 저래?
네, 신촌.
예, 신촌, 개야동,
저쪽
예, 개야 부마를 안 보이고 절만 보이지 지금.
네네.
예.
저기 뭐 절입니까? 여기.
절은 없어요.
아, 여기 이제 한기가 원동네는 저쪽이잖아요, 그제?
예.
잘 안 보이는 거.
예,
예, 예. 그 다음에 저 위에는 새로 생긴 사람들.
새로, 예.
그럼 저 위에 왼쪽으로
그 시푸른 하우스 몇 단 거?
시푸른 거 하고 또 저거 기아집 같은 느낌 드는데.
아, 저게 그거다.
네.
저기가 말하자면 이제 지금 저 행정구역으로는 진마루로 저렇게. 진마루 저리 요 초코도 있고 또 왼 저게 허연 지금 벚꽃나무가 저게 있는 거.
아, 그게. 네. 네네.
이거는 문이지 이제 문이지.
여기 문이지.
예.
아, 네.
요 대나무 한기 옆에 대나무 밭 붙어 이렇게 문이라고 하더라고.
아. 그럼 한기랑 문이랑 한 몇 발자국 떨어졌네.
예. 그 들르면 뭐 밥 먹고도 저녁에도 왔다 갔다 하다 놀러 왔다 갔다 하고.
근데, 네. 그러면은 행정구역상 이 문을 이쪽으로 넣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게 보면.
그러니까 이제 지금 생활권으로는 문의하고 최소한 애서묵은 이리 돌아야지 참 편하지.
왜 그랬을까? 네. 네. 네, 네, 네.
이 문의도 이리 많이 댕기지. 지인으로는 안 댕기. 지인도 길도 험하고. 또 저 대덕까지 가야 지금도 거의 뭐 저게 조합원 자격이 안 따지는 데는 다 이게 추상에 가면 이제 그 여기 소재지에서 고제 올라가는 쪽으로, 고제를 거기 보면 그런 모양이더라고요.
그죠. 주사. 예, 네. 아, 하고, 네. 박사학위 있는 거 아닙니까?
뭐 박사, 예.
네, 그러면은.
난 이거 하고 내 오무들하고 이거는 한쪽
신호산마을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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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어르신 언제 오시는데요?
아유, 술 한잔 먹다 보고 좀 늦은데, 같이 참석했는데, 내서 면하고.
아, 집에 아까 갔다 오셨어요? 갔다 오셔서 동지 먹고 오셨잖아.
예, 예, 예,
갖다 놓고 술 한잔 하셨다고요?
예. <laughs>
아, 그새.
예.
그래, 이제 먼저 우리
네. 네, 네.
우리나라 올 때는 요리 내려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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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요래 만나가지고 옆으로 돌아간 길이 있어. 그래가 이제 바로 성담 밑으로 그 한동수 농촌 뒤로 그 저쪽 저쪽 동네 가고 집 있지.
예, 예. 예, 예, 예.
거기서 오른 게라고 길이 연결돼야 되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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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 군청 사람들이 어떻게 그걸, 어떻게 우리 그 간절한 희망을, 소망을 알아먹었는지 알아먹었는지.
아니, 그 금년에 못하면 다음에라도 해야지.
예. 예.
아, 그 학당 있던데.
지금 찍는 김에 내가 올라가서 좀 제끼 볼까?
다시 쉬어야 되겠네.
예.
못 앞으로 길이 있었거든.
아, 저쪽으로요?
길이 상당히 넓어. 요새 같으면 5m 길 됐어요.
예. 아, 5m 길 정도. 예, 예.
그래갖고, 그 안에 정자가 하나 있어, 정자.
예. 예. 정자, 예, 예. 정자 하나 있고, 예.
그래갖고, 그 옆에 또, 그 옆에 못이 있었어.
정자 옆에 또 못이 있었고, 예. 음. 음.
그냥 일반상으로는 피고기 있는데, 그거는 이 옛날에 비행기 바나나무도 있었고.
예.
예. 바나나무라 하는 건 뭐지요?
아, 부자살인데 이쪽 예를 들어 북쪽 사람 저기 저쪽 남쪽 사람 저기 저쪽 사람 사장은 이제 그대로 살인데 사장은 이게 더는 봉오돌이 하고 거기 이제 차가 전부 이제 봉오돌 하는데 옛날엔 저걸 나발 경호했어.
봉우돌, 예. 네, 네.
그런데 그래서 아까 그 얘가 우측은 전주에 그 위치한 자리가 이 한길은요, 뼈저하게 보는데 요 집에만 길거든. 요 집은 다 아니고.
예.
내가 생각할 때는 봉우당이 있는 자리는 신천리 싶어.
예.